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진위청 팔 단의 한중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진위청 팔 단은 이천사 년생으로 중국의 떠오르는 다크호스입니다. 중국 갑조리그에서 십삼 연승을 거두며 날개를 달았고 작년 삼성화재배에서 사 강에 오르면서 돌풍을 일으켰는데요. 앞으로 신진서 구단에게 왕싱하오 구단과 함께 도전해올 기사로 생각됩니다. 바둑 스타일이 굉장히 타이트한 기사로 알려져 있는데요. 신진서 구단과 진위청 팔 단의 한중슈퍼매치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진위청 팔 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진위청 팔 단은 화점 소목 삼 삼에 들어갔고요. 신진서 구단은 화점과 소목을 조합하고 좌하귀 쪽에 간명한 정석 이후에 하나 막아두고 한 칸으로 높게 굳혀둡니다. 그리고 우하귀 쪽에 걸쳐간 장면인데 여기서 진위청 팔 단은 끊어가지고 반발을 하죠. 네, 흑 입장에선 좌변 쪽 역공이 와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끊는 수를 두고 싶은 장면이고, 백 입장에서도 하나 뻗고 젖히고 끊는 수가 강력해서 충분히 싸울 수가 있죠. 지금 좌하귀 쪽은 어떤 상황이냐면요. 흑이 이곳을 끊으면 세 점을 버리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곳을 버려도 쭉 끊어간 다음에 이 두 점을 딱 제압하고 그 다음에 우하귀 쪽을 협공에 간다면 백의 세 점은 잡혔지만 백도 두 점을 잡고 우하귀 쪽을 발빠르게 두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역시 서로 충분히 들 수가 있습니다. 실전의 진위청 팔 단은 돌려쳐서 백의 한 점을 제압해 두었고, 그때 신진서 구단은 돌려치고 한 칸을 띄어가면서 백의 모양을 일단 정비해 둡니다. 지금 이 좌하귀 쪽의 백의 다섯 점이 언뜻 보면은 굉장히 허술해 보여요. 하지만 이 백의 다섯 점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날일자에 뛰어가는 것이 보통의 공격 방법인데 이곳을 뛰면은 하나 붙이고 그 다음에 위쪽에 붙여가는 수가 강력해요. 나와서 끊어간다면 마감만 준다면 끊어서 백을 잡을 수 있겠지만 이 장면에서 한 집을 내는 수가 좋은 수죠. 단수 친다면 막아서 흑의 세 점을 제압할 수가 있고, 그렇다면 흑은 위쪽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호구를 친다면 백의 좌하귀 쪽에서 아주 짭짤하게 살아갈 수가 있죠. 네, 백의 좌하귀 쪽의 모양은 허술해 보이지만 굉장히 견고한 모양이고요. 실전 보시면 호구를 치면서 이 역시 모양을 갖추어 두었습니다. 네, 지금도 좌하귀 쪽의 백돌은 잘 안 잡혀요. 하나 밀어두고 입구자를 가더라도 이었을 때 백의 모양은 잡히지가 않습니다. 지금 좌하귀 쪽의 백을 공격한다면 입구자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게 막상 여기도 선수고 당장 이곳을 찍기만 하더라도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으면 끊어서 한 점을 잡고 살 수가 있고, 그렇다고 이곳을 잇는 것은 끊어갔을 때 흑의 모양이 굉장히 곤란하죠.
딱 막아간다면 흑의 세 점이 제압돼서 이 진행도 흑이 안됩니다. 자, 진위청 팔 단도 일단 자하기 쪽은 당장은 압박을 할 수가 없었고요. 실전 보시면 두 칸을 띄어가면서 일단은 큰 자리를 두면서 백의 하변 쪽과 자하기 쪽을 호시탐탐 노려가고 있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도 일단 큰 자리를 두어가면서 탐색전을 펼치고 있죠. 그리고 이곳을 두어간 장면인데 여기서 진위청 팔 단의 다음 한 수가 조금은 실수였다고 합니다. 실전 보시면 날일자로 기세에 반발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곳을 틀어 막으면서 두텁게 지켜두었는데 막상 신진서 구단이 이 하변 쪽은 날일자로 탈출하니까 공격될 돌이 아니었고 결국 계속해서 입구자로 슬슬 뛰어나오니까 흑돌이 갈라지면서 흑의 행마가 꼬이기 시작했던 것이죠. 인공지능은 백이 갈라온 장면에서 그래도 하나 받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이곳을 지금 딱 받아서 백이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탄력을 만들어 간다면 그때 위쪽을 젖히고요. 이게 막상 꽉 이었을 때 자하기 쪽이 못 살아 있어서 중앙 쪽을 두기가 어렵습니다. 네, 중앙 쪽을 둔다면 딱 입구자를 붙여갔을 때 당장 자하기 쪽에 백대마가 못 살아 있죠. 그렇다면 백도 이곳을 찝어가지고 하나 살아두어야 하는데 그때 중앙 쪽을 뻗어가는 것이 좀 더 좋았다고 합니다. 네, 실전 진행은 날일자, 기세로 날일자로 반발했지만 신진서 구단이 하나 딱 갈라두고 그 다음에 하변 쪽을 수습하니까 흑의 돌들이 갈라지기 시작하면서 진위청 팔 단의 행마가 꼬여가고 있죠. 네, 하나 막을 때도 한 칸을 슬슬 뛰어가니까 흑이 여섯 점이 못 살아 있어서 다 악수 교환이거든요. 날일자도 악수고 그 다음에 또 날일자로 뛰어가니까 신진서 구단은 계속해서 좋은 곳을 두어가면서 흑에게 공배를 두라고 하고 있죠. 네, 뭔가 진위청 팔 단이 공격은 하고 있는데 오히려 신진서 구단에게 급소를 때려 맞으면서 악수를 두고 있습니다. 지금도 날일자를 씌워가면서 백을 압박을 하자 신진서 구단이 입구자를 두었는데 이 수도 굉장히 무시무시한 한 수였어요. 어떤 수냐면 흑이 이곳을 그냥 막자니 나중에 건너붙이는 뒷맛이 신경이 많이 쓰이죠. 딱 이곳을 건너붙이고 끊어간다면 흑의 여섯 점이 단숨에 끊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합니다. 결국 진위청 팔 단은 입구자, 이 악수 교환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때 이곳에 틀어 막히니까 흑의 우하귀 쪽의 세 점은 더욱더 약해지고 있는 것이죠. 아, 진위청 팔 단 뭔가 공격을 하고 있지만 신진서 구단이 급소를 딱딱 때려가니까 악수를 둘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 날일자도 굉장히 아프네요. 지금 막으면 날일자 한 방을 또 당합니다. 날일자 한 방 또 맞아서 흑의 돌들은 계속해서 무거워지고 이런 악수 교환을 하면 할수록 백의 모양은 두터워질 수밖에 없죠.
네, 이렇게 압박할 수가 있고 붙여간다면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우하귀 쪽을 두텁게 만들고 그 다음에 또 한번 찔러가면서 계속해서 흑의 모양을 흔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진위청 팔 단도 일단 입구자를 붙여가면서 최대한 반발을 했고요. 신진서 구 단은 하나 딱 뚫어두고 그 다음에 막아가면서 우하귀 쪽을 압박을 하죠. 지금 이 수의 뜻은 끊어서 한 점을 잡으면 귀를 잡겠다는 거예요. 딱 끊어두고 뻗어가면서 흑의 두 점을 아주 짭짤하게 제압할 수가 있고, 실전처럼 이곳을 돌려치고 나온다면은 그때도 아래쪽에 딱 빠져갔을 때 흑의 돌들을 압박을 할 수가 있죠. 네, 지금 뭐 막으면 살긴 살지만 이런 데 끊어 먹는 것도 굉장히 두터워서 살았지만 백이 양쪽으로 아주 짭짤합니다. 네, 뭔가 흑 입장에선 두고 있는데 계속해서 제자리 걸음하는 느낌이고 그에 반해 백은 계속해서 흑의 악수를 받아먹으면서 이득을 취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진위청 팔 단이 이곳을 찝었거든요. 딱 여기를 찝어가지고 백한테 악수를 두게끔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막아서 자본 쪽의 모양을 두텁게 처리해 두었는데 갑자기 인공지능 그래프는 백 쪽으로 크게 기울게 됩니다. 인공지능은 이곳을 지금 찝어서 확실하게 백의 대마를 살려준 것이 실수였다고 해요. 원래 좌하귀 쪽의 백의 대마는 흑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두터워지면, 네, 이런 식으로 두터워진다면 네, 이렇게 흑이 주변 배석이 두터워지면은 언제든지 입구자를 두어가면서 백의 대마를 잡으러 갈 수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괜히 이곳을 두었다가 확실하게 백의 대마를 살려준 꼴이 됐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다 악수였다고 합니다. 네, 이러한 교환을 안 하고 그냥 자본 쪽을 붙여가면서 백한테 중앙 쪽을 지키게끔 유도를 했어야 되는데 괜히 이곳을 찝어가지고 완벽하게 살려준 꼴이 되는 것이죠. 네, 진위청 팔 단이 깔끔하게 처리하긴 했지만 다 악수 교환이었고요. 이후 실전 보시면 신진서 구 단 우하귀 쪽을 두텁게 압박해두고 그 다음에 우상귀 쪽 삼삼에 들어가면서 집 차이를 벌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바둑을 자세히 보시면 흑이 집이 없어요. 우하귀 쪽도 굉장히 작은 집이고 좌하귀 쪽도 작고 좌변 쪽도 좀 작은 집인데 그에 반해 백은 하변 쪽과 좌상귀 쪽이 크고 덤도 있는 상황이어서 인공지능은 현재 형세가 백이 여덟 집 반 정도 우세하다고 합니다. 어, 진위청 팔 단 뭔가 실속이 없이 계속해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우상귀 쪽은 가장 간명한 정석이고 그 다음에 젖히고 끊어가면서 변화를 구해가죠. 그리고 신진서 구단이 여기서부터의 마무리가 아주 기가 막혔는데요. 실전 보시면 네, 하나 끊어두고 젖힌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칸을 딱 띄었어요. 네, 한 칸을 띄어가면서 바둑이 굉장히 단순해졌습니다. 흑이 상변 쪽을 둔다면 백은 우변 쪽 두고요. 네, 우변 쪽 딱 띄어가면서 한 점을 제압한다면 백의 집이 아주 짭짤하고, 그렇다고 우변 쪽을 둔다면 백의 상변 쪽을 띄어가면서 흑이 집 부족에 걸릴 수밖에 없죠. 자, 진위청 팔 단은 우선 우변 쪽과 상변 쪽 양쪽을 들 수 있는 적극적인 수단을 준비하는데요. 실전 보시면 이곳을 붙이고 젖혀가면서 일단 우변 쪽에서 굉장히 타이트하게 두어갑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이곳을 끊으면요, 끊고 돌려쳤을 때 이곳을 끊는 수가 강력하다는 거죠. 딱 끊어간 다음에 막상 이곳을 싹 뻗어가면은 맛보기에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두 점을 잡자니 한 칸을 띄어간다면 우상귀 쪽에 날아가고, 네, 잡혔죠. 젖혀도 젖혀서 이곳을 빠져도 젖히고 뻗어간다면 잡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곳을 막자니 백의 두 점을 제압하는 것이 굉장히 큽니다. 네, 이러한 수익이라고 진위청 팔 단이 야심차게 우변 쪽을 붙여갔지만 신진서 구단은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네, 두텁게 이어가면서 흑이 우변을 두면은 상변을 두면 되고, 실전처럼 상변 쪽을 또 한번 키워간다면 네, 이런 식으로 붙여두고 또 밀어가면서 상변을 크게 키워가지만 신진서 구단의 다음 한 수가 사실상 결정타였습니다. 그 수는 바로 이곳에 붙여간 수였는데 이 수가 기가 막힌 축머리 작전이었죠. 지금 우상귀 쪽이요. 그냥 이곳을 나가면 축에 걸리는 상황인데 이렇게 나가면 축으로 제압이 됩니다. 쭉 나갔을 때 축으로 잡히는데 이곳이 딱 붙여져 있으면 이 한 점을 부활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지금 나갔을 때 이 붙임 교환이 축머리로 작용을 합니다. 쭉 타고 나가면 나가고 이었을 때 백돌이 살아나면서 흑이 쫄딱 망했죠. 네, 그렇다고 흑 입장에서 축을 내 소하자니 끊어졌을 때 중앙 쪽에게 대마도 위험하지만 우변 쪽도 못 살아있거든요. 네, 중앙 쪽과 우변 쪽이 엮여지면서 굉장히 곤란할 수밖에 없습니다. 위쪽에 젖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곳을 젖힌다면 하나 딱 끊어가면서 그 다음에 이곳을 또 한번 끊어갔을 때 이 싸움도 흑이 불편할 수밖에 없는 싸움이죠. 이런데 뻗어가더라도 한 칸을 딱 띄고 이곳에 급소를 딱 때려간다면 흑의 중앙 쪽과 우변 쪽이 박살이 납니다. 어, 신진서 구단의 날카로운 축머리 붙임이었고 진위청 팔 단은 이곳을 씌워가면서 최대한 버텨가 보지만 이미 신진서 구단은 계산서가 나와 있었죠. 네, 지금 딱 나가면서 지금도 축이 안 돼요. 지금도 이 돌이 와 있지만 축이 안 되죠.
절묘하게 붙여간 것과 연결이 되면서 축이 불리하고 진위청 팔 단은 어쩔 수 없이 한 칸을 뛰어가면서 네 점을 버렸지만 신진서 구단이 딱 찔러가면서 네 점을 맛좋게 제압을 했고, 그 다음에 신진서 구단이 호구를 치니까 바둑은 사실상 신진서 구단의 승리가 확실시 되었다고 합니다. 네, 지금 형세가 백이 아홉 집 반 정도 우세한 상황으로 신진서 구단에게 이 정도의 형세는 바둑의 신이 오더라도 절대 역전당하지 않는 형세이죠. 아, 뭔가 진위청 팔 단이 도저히 뭐 힘써볼 데가 없어요. 실전 보시면 지금 이것저것 도발을 하는데 신진서 구단은 두텁게 두텁게 중앙쪽을 견제해 가면서 바둑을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네, 딱 이어두고 뭐 중앙쪽을 뛰어가면서 버티는데 신진서 구단은 아랑곳하지 않고 자상의 쪽을 지켜가면서 승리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진위청 팔 단이 한 칸을 띄어서 백의 우하귀 쪽에 여섯 점을 잡고자 해보지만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의 손바닥 안에 있는 진행이었죠. 실전 보시면 하나 막아두고 쭉 밀어간 다음에 이곳을 뛰어가니까 백의 대마는 잡힐 돌이 아니었습니다. 네, 막으니까 자로 잰 듯 깔끔하게 살았죠. 끊어간다면 호구를 치고 단수를 친 다음에 이곳을 싹 막아서 깔끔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결국 진위청 팔 단은 집부족에 걸리면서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백오십팔 수 만에 백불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진위청 팔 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초반부터 바둑이 끝날 때까지 진위청 팔 단이 조금씩 실수를 했고요. 그 실수를 신진서 구단이 정확하게 찔러가면서 우세를 잡았고, 이 중앙 쪽에서 축머리 묘수가 결정타가 되면서 신진서 구단이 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축머리 묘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